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행복지도사 자격과정을 만든 김용진 교수입니다. 사이버 공간이지만 이러한 공간을 통해서 시공을 초월하고 여러분을 만나뵐 수 있게 된 것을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저는 평소에 행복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고민하였던 사람입니다. 물론 여러분도 고민하시겠죠. 행복이라고 하는 것을 잘 알지 못하고 덤벙거리며 살아왔던 저의 인생을 되돌아보면서, 그리고 저의 후손들과 이 대한민국의 모든 사람들에게 행복이 무엇인가를 이야기할 수 있는, 그리고 행복을 제대로 코칭해 줄 수 있는 그러한 전문가가 절실하게 필요하다는 생각을 고민으로 하여 왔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날마다 마흔다섯 명 이상의 사람들이 고귀한 생명을 자해 또는 자살로 팽개치고 있습니다. 이러한 자살공화국 대한민국에서 가장 절실하게 필요한 사람은 그들의 생명을 케어해주고 그들에게 삶의 의미를 다시 깨닫게 해주는 멘토, 리더, 행복지도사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함께 공부하게 될 행복지도사 삼 급 자격 과정은 직무교육 두 시간 정도의 과정을 통하여 여러분이 행복지도사에 대한 개론적 이해를 하시게 될 것이고, 그리고 그 과정을 마친 다음에 다른 교수님의 강의를 들으시고 그리고 자격 시험을 보시게 됩니다. 시험은 이 강의를 잘 들으시면 충분히 칠십 점 이상 맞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시험에 너무 걱정되지 마시고 강의에 충실히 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일 강부터 오 강까지 진행되는 강의는 제가 현장에서 직접 강의했던 내용을 촬영한 것으로서 이 내용을 통하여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일 강에서 오 강을 마친 다음에 다시 제가 행복지도사 과정에 대한 전반적인 정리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댁으로 배달되게 될 행복지도사 이 교재는 여러분들에게 좋은 가이드북이 될 것입니다. 이 교재를 통해서도 큰 도움이 되리라고 확신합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행복지도사 자격증을 취득하시면 장롱면허로 둘 것이 아니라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관공서, 군부대, 그리고 기업체 등을 방문해서 적극적으로 행복에 대하여 이야기해 주시고 행복 바이러스, 행복 비타민이 대한민국 구석구석에서 확산될 수 있도록 좋은 영향력을 발휘해 주시, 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자격증은 정부기관인 한국직업능력개발원에 정식 등록된 민간 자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당당하게 자격증을 들고 활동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행복지도사 삼 급에서는 행복지도사의 기본적인 개론을 배우기 때문에 준전문가 과정인 이 급에서 여러분을 뵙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